안녕하세요. 스틸병마와 싸우고 있는 자입니다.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 진행 중입니다. 약을 네, 사 일 정도 먹었는데 예, 울트라셋 이알 용량이 좀 크고 어, 네, 정신없습니다. <laughs> 먼저 본 거는 세미 이알이었는데 그거 먹었을 때도 처음에는 좀 막 어질어질하고 울렁울렁 했는데 이번에는 울렁울렁한 건 없는데 오, 진짜 어질어질하고 붕 뜬 느낌. 네. 그리고 또 이제 약간 진통, 강한 진통 효과 트리마돌 성분이 있어가지고 또 기분도 굉장히 업이 돼 있습니다. <laughs> 뭘 해도 될 것 같은 이런 분위기. 일단 네, 교수님이 기대하시는 것처럼 약으로 진통이, 통증이 해결이 되어지면 네, 참 좋을 것 같다고 다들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시고, 예, 저도 하여튼 최대한 버텨보고 있습니다. 약이 굉장히 독해서 네, 밥을 잘 먹어야 되고 어, 네, 휘청휘청합니다. 그리고 아플 때는 또 엄청 아픕니다. 예, 아플 때는 엄청 아프고 어, 아직은 네, 좀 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가 <laughs> 쉽지가 않은데 정말 다행인 건 스틸병과 그렇게 큰 연관이 없어서 네, 자가면역과는 관계가 없어서 다행으로 생각하고 뭐 증상이야. 그리고 또 뭐 이쪽 네, 안 좋은 거야. <laughs> 또 고치면 되니까 네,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추석입니다. 음, 정말 넉넉하고 포근하고 행복한 가을이 다가왔습니다. 아, 환절기 요즘 네, 또 뭐 이래 약이 이래가지고 환절기도 또 전혀 모를 정도로 지나가고 있는데 네, 언제나 어디에서 무엇을 하시든지 늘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특별히 건강 때문에 또 특히 마음이 예, 조금 무겁고 또 마음이 아프거나 하시다면 다 훌 덜어버리시고 저 높은 하늘에 다 날려버리시고 좋은 생각, 또 좋은 마음, 또 희망적인 생각들, 이런 좋은 긍정적인 것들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언제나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